경찰서에서 말 잘못하면 신속히 변호사 도움 받아야 할까요? 경찰서에서 잘못된 진술을 했을 경우 즉시 변호사 도움을 받는 것이 사건 진행과 결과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변호사는 기존 진술과 증거를 검토하여 정정 전략을 마련하고 추가 조사 시 불리한 해석을 최소화하도록 조언하며 경찰과의 대면에서 권리보호 및 신뢰 회복을 지원합니다. 특히 초기 대응에서 변호사의 조력 없이 상황을 바로잡으려 하면 진술 차이로 인해 혐의 확대, 추가 수사, 증거 불일치 문제 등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신속한 상담과 전략 수립이 중요합니다. 이를 통해 불필요한 법적 위험을 예방하고 향후 소송이나 처분 단계에서도 방어 논리를 강화할 수 있으며 변호사의 전문적 판단과 경험은 사건 전체 흐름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.